인싸각 나오는 인생샷 남길 수 있는 뷰맛집, 카페, 식당, 숙소, 명소 등 뷰가 좋은 공간을 찾아 떠나는 여행일기 뷰맛집 채널의 스물두 번째 이야기, 강원도 양양에 위치한 서피비치는 어떤 뷰맛이 있을지 함께 떠나보실게요. 서피비치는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중광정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도 서핑 인구가 늘어나면서 서핑으로 가장 유명해진 곳이 양양인데, 양양에서 가장 힙해진 공간으로 서피비치가 꼽히고 있습니다. 서피비치는 사십 년간 출입이 통제됐던 군사제한 구역을 서핑 전용 해변으로 탈바꿈시킨 국내 최초의 서핑 전용 해변입니다. 국내의 다른 해변들과 바다에서 특별한 차이점은 없지만 이국적인 분위기의 아이템들을 많이 설치하여 외국의 해변을 연상케 합니다. 미래의 서핑왕이 되실 분들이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며 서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서핑 강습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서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보세요. 서핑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힙한 분위기와 힙한 음악이 나오는 곳이기에 야외 대형 클럽처럼 서피비치의 분위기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젊은 분들이 많은 공간이라 기업들의 행사 부스도 간간히 보입니다. 야자수를 지나면 살랑살랑 캐노피가 흩날리는 페르시아풍의 공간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페르시아풍 캐노피만 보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혹시 전생에 페르시아 궁전의 고, 공주? 살랑살랑 휘날리는 천막 밖으로 보이는 서피비치의 바다는 참 아름답습니다. 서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엄청난 볼거리가 있는 곳은 아니지만 이국적인 정취의 해변에서 사진 찍을 거리가 많은 힙한 공간이었습니다. 강원도 양양 서피비치에서 많은 추억들 아로새겨 가시길 바랍니다. 뷰맛집 스물두 번째 이야기 양양 서피비치 편 재미나게 보셨나요? 다음에도 더 멋진 뷰맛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Wish you loved me like I love you.